일로 와봐, 내가 개쩌는 거 보여줄게. 아, 저기요. 나 이걸로 뛸 수 있어.
뛸 수 있어? 나 뛸 수 있어! 아이씨. 야, 폰 떨어졌다, 폰.
아, 안 깨져. 안 깨져. 내놔요. 야, 개쩌는 거 보여줄게.
하와와.
하와와.
아니, 근데 너는 목이 크네?
겁나 커.
나도 커.
하와와.
아우, 왜 그래?
하와와와. 민짱 무서워요. 나 하지 마세요.
어.
너무 개쩌는 <laughs> 개봉인데? 하와와 거리기.
<laughs> 유이치가 하와와 거리는 거야?
박칠하를 만났으면 좋겠어.
그치. 있을까?
했으면 좋겠다. 이상하게 이거 살짝 만져볼래? 뿌잉뿌잉 간다?
오, 오, 오.
내가 여기다가 그 스프레이만 한 네 번은 했어.
아, 근데 밖에 나오니까 존나 추워. 아, 아, 추워.
약골 자식.
뭐? 너 겨울에 그 반팔 반바지 입고 나가지 않았어?
그거 내가 살 빼기 전에 했어. 살 빼면서 지방 다 사라져갖고 내 체온 유지해주는 그거. 언니 나 나올 때 혹시 가방 들고 있는 걸로 보였어?
안, 못 본 거 같은데?
그래? 그럼 차이 나. 씨.
어, 어쩔 수 없지.
지금 다 있다. 아, 이 집에 당해요, 이 집에.
이짐에 당해?
응, 언니한테. 나 지금 언니한테 이짐에 당하고 있어.
그래?
응.
나, 나, 너, 이- 나 너 이짐에 하고 있어?
응, 나 이짐에 하고 있어.
그, 그런 거야?
나쁜, 나쁜 자식, 이 쓰레기.
어, 나 너 이짐에 해?
나 이짐에.
그런 거야?
응.
약간 각도가 그, 칠, 칠석구 갔을 때 그 각도로 찍고 있어.
응.
어이쿠. 이걸로 네 이마 쳐버린다. <laughs>
어떻게 그런 심한 말이.
나도 이짐에 해.
<laughs> 진짜 이 집에 나가잖아.
이거 앙스타 노래 아니야?
뭐가 뭐가?
그 앙스타 셔플 노래인데? 그 루- 레이 있는 셔플 노래. 아, 그거.
하지마 개 이쁘다고. 하지마 개 이쁘다고.
아, 알겠다고. 아, 그럼 가서 고백해.
나도 고백하라고?
어, 어, 고백해.
개 이쁘다고?
내가 너 고백하고 업적으로 쳐줄게.
아, 쪽팔려. 개 쪽팔려.
아, 저기요, 저 그만 찍으세요. 아, 님 채널인데 내 비중이 더 많나?
어, 그런 채널이야. <clears throat> 약간 좀 구코페 때랑 같은 느낌인 거지. 구코페 때도 너가 더 비중이 많았잖아.
칠코페 때도 내가 더 비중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칠코페 그런가? 아니, 코페 아니야.
아, 그래.
칠석고.
칠석호.
<laughs>
아니,
가자.
헷갈려지겠어. 님이 채널 주인인지 내가 채널 주인인지.
얘가 채널 중. 링. 아, 아.
우리가 마을을 안 가는
무슨 색 좋아하세요?
저요, 무채색이요.
아니,
All black.
아니,
All, all white.
아니. 유채색 계열로.
무채색 계열이요? 저 파란색 좋아해요.
파란색? 먹어. 이제 쓰러져. 이것도 파란색.
저건 초록색인데 설명이세요?
아니, 너, 너 신호등 건너라고 딱 이렇게 켜지면 뭐라 말해?
초록불.
아니, 아니. 파란불이라 해야지.
초록불인데요. 어, 얼, 얼굴에 붙은 내 쿠션 <laughs> 흰 옷에 묻히기.
뭐? 뭐 하는 거야? 야, 근데 나 어깨가 너무 좁아.
이 어쪼비.
이,
내 어깨를 봐라.
뭐 하는 거야?
야, 내 어깨를 봐.
뭐, 뭐 하는 거야?
나 찍고 싶은 거 있어.
뭐?
난 안 찍혔어.
왜, 왜 이래?
얼굴밖에 안 찍힘. 개웃겨. 이미 찍어주실?
내가 찍어주라고? 어때?
개웃, 개웃김. 좀 이거는 광각지게 이렇게 존나 역설적으로 이렇게 찍어야지.
어, 역동적으로, 역설적은 씨발.
꿀잼이다. <laughs> 역동적. 아, 잠깐만, 내 발목.
내 얼굴을 찍어.
뭐지?
오야. 미영한 아이요 호라호라 미미요 가시도 다시 여기 근처에 식당이 시수나수 왜 그래?
배고파.
멋진 개인기야.
미친 게이라고?
아니, 멋진 개인기. 빨아주세요.
침으로 빠.
더러워.
집 가고 싶어. <clears throat>
나 이미 목이 나갔어 지금. 오.
원신을 해볼까요?
원신한다고? 그럼 난 젤레스존 제로. 너 볼 진짜 말랑말랑하다. 나보다 말랑말랑해. 내 볼은 탄력 있어. 아니.
하늘의 목소리 개 귀엽다고.
아, 아 그래. 하지마 성대모사 해줘.
나 집 가고 싶어.
못 가죠?
응?
못 가죠? 나 이거 언더 엄청 엄청 공들여서 그렸어.
응.
근데 여긴 레바로 나왔고 여긴 좀 괜찮아.
난 언더 안 그래.
아, 언더 안 근데 리는 그려야 돼.
맞아, 리는 언더가 생겨난
납치당한 거야?
응. 내 유일한 힐링이랄까?
아, 그런 거야? 아니, 막대하지 마.
소중하게, 소중하게 대한다고는 안 했어.
아니, 아니, 막대하지 마. 아니, 얘 단단해. 아, 말랑말랑하네, 여기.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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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둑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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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둑 소리 났는데?
두둑.
아니, 바지 벗기는 줄 알았네.
입히고 있잖아요.
아니, 아니.
벗겨?
아, 쟤 또 어떻게 다시 넣냐? 아니, 님아. 내가 말했잖아. 얘는 모든 행사에 참여하게 될 거라고. 나와 함께. 뭐해?
이쁘게 머리 묶기.
어, 예쁜데?
똥머리.
어, 좀, 어, 블레이드 똥머리? 어, 맛있을 것 같은데?
진짜 똥을 올려놓고 있는 거야.
아니. 아, 마, 간지럽지 마.
아, 잘래.
아, 자. 풀 뜯어 먹어.
어디 돈 없을 만한 풀 한번 찾아볼까, 우리?
어, <laughs> 야, 저기 바로 앞에만 해도 독 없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저거 은근 잡초라도 있을 수도 있어.
이런 독, 잡초.
이런?
저런 나무 어때?
나무? 나무 진액이나 따먹을까? 아, 진짜 머리 아파.
머리 아파? 어떡하지? 밥 먹어야 돼.
탕 떨어져. 아, 저기서 축구하는구나.
축구해요. 야, 이거 찍어도 되나?
안 되지.
안, 안 되네.
가리세요? 당신의 일거리가 하나 늘었어. 이것 봐, 그림자에 딱 보임.
어우. 아! 아, 왜 자꾸 엉덩이를 때려?
<laughs> 나쁜 손. 몰라, 거기 앉아야지. 이러고 있어.
이러고.
카메라 가리고.
아니, 니마. 아, 아, 왜 그래? 아, 왜 그래? 아! 아,
밥 먹으러 가자. 알았어. 아잉?
입장한 지 두 시간 만에 퇴근하기.
하고 있어.
이제 완벽하게 일반인이 되었다.
난 아니다.